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 3월 19일입니다. 자, 화요일. 자, 오늘 자, 딸기 한 팩에 4,980원씩. 자, 들어오는 대로 난립니다. 자, 오늘 초특가 세일 딸기 한 팩에 4,980원. 자, 요거 놓치지 마세요. 자, 딸기 한 팩에 4,980원. 자, 맛있는 딸기, 싱싱한 딸기. 자, 오늘 들어온 딸기 한 팩에 4,980원. 자, 오늘의 서비스 품목입니다. 자, 오늘의 봉사상품 딸기 한 팩에 4,980원. 사과 6개 한 봉지 13,900원. 자몽 한 팩에 4,900원. 자, 대파가 한 단에 2,980원. 자, 베이비, 예, 새싹이죠, 새싹. 예. 어린잎, 예, 요거 한 팩에 1,000원씩 드리고, 앞다리살 100g에 1,200원, 안심이 100g에 1,200원, 한우 양지국거리가 100g에 4,900원, 백설 닭갈비 양념 500g이 1,980원. 자, 요래는, 예, 오늘의 초특가 세일입니다. 자, 딸기 한 팩에 4,980원, 사과 한 봉지 13,900원, 자몽이 4,900원, 대파가 2,980원. 자, 양송이 1,000원. 자, 베이비 한 팩 1,000원. 자, 앞다리살 100g 1,200원, 안심이 100g에 1,200원, 한우 양지 국거리가 100g에 4,900원, 백설 닭갈비 양념 한 병에 1,980원. 자, 오늘은 딸기 대파 놓치지 마세요. 자, 양송이 1,000원씩, 예, 싸게 드립니다. 자, 대파 한 단 2,980원. 딸기 한 팩에 4,980원. 자, 요거 늦게 오시면 없습니다. 딸기는 늦게 오시면 없습니다. 자, 낑깡이 한 팩에 4,900원, 자몽이 4,900원, 크림슨 포도 100g에 990원, 수입 청포도 100g에 1,200원씩. 자, 씨가 없고 맛있죠? 자, 그린키위 한 팩에 7,900원, 골드키위 9,900원. 자, 레몬이 한 팩에 4,900원, 한라봉 한 팩 5,900원, 천혜향은 8,900원. 자, 망고가 두 개 한 팩 8,900원씩. 자, 사이즈 좋습니다. 자, 오렌지가 6개 8,900원. 자, 네블 오렌지. 자, 맛있는 거. 자, 오렌지.
자, 6개 한 봉지 8,900원씩. 천양 한 박스 35,800원, 한라봉 한 박스 34,800원. 자, 오늘 대저 토마토가 예, 대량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한 박스 19,800원. 자, 요거 완전 세일가입니다. 자, 대저 토마토. 자, 한번 잡숴보세요. 자, 맛있습니다. 자, 이걸로 뭘 해도 맛있죠? 자, 대저 토마토. 자, 대저 토마토가 한 박스 19,800원. 자, 2.5kg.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야채 코너죠? 야채 코너. 예, 대파가 한 단에 2,980원. 자, 도매 시세로 드리는 겁니다. 자, 대파 서비스 품목 2,980원. 자, 베이비가 1,000원, 양송이가 한 봉지 1,000원, 세발이 1,000원. 자, 톳나물 1,000원, 물멱 1,000원, 곰피가 1,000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야채는 금능이. 자, 싸게 싸게 드리죠. 자, 쪽파가 한 단에 3,900원. 자, 만가닥 100만. 예, 990원씩 드립니다. 자, 만가닥 100만 990원. 자, 만가닥 100만 990원. 자, 취나물이 1,500원, 방풍 2,000원, 비름이 1,500원, 쑥이 1,500원. 자, 깨순, 머위, 돌미나리, 냉이. 자, 요런 거 2,000원씩. 자, 방풍, 깨순. 자, 방풍, 깨순, 돌미나리, 냉이. 자, 2,000원씩. 자, 고수는 한 봉지 2,900원. 자, 한 단은 7,900원. 자, 얼갈이가 한 봉지 3,500원, 열무 4,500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야채는 오늘 대파 2,980원. 자, 만가닥 100만 990원, 새송이. 자, 싸게 드리고, 양송이가 1,000원씩. 자, 세발 1,000원. 자, 세발나물 1,000원, 돈나물 1,000원, 톳나물 1,000원, 물멱 1,000원, 곰피 1,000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자, 정육 코너입니다. 자, 육회 요거 끝내주죠. 자, 소스 포함, 예, 육회 한 팩 10,000원씩. 자, 소주 안주 최고입니다. 자, 육회 한 팩에 10,000원. 자, 육회가 한 팩에 10,000원. 예, 한우 우족 사골 한 봉지 15,000원. 한우 잡뼈가 100g 600원. 자, 날씨가 좀 쌀쌀해졌습니다. 자, 요럴 때는 감자탕용, 예, 생등뼈. 자, 100g에 350원씩. 자, 양념. 자, 소 양념구이 1.5kg 27,900원. 돼지 왕구이 1.3kg 9,900원. LA 갈비 100g에 4,500원.
자, 수입 대패 삼겹살이 100g에 1250원씩 드리네. 자, 오늘은 앞다리살 100g에 1200원. 자, 앞다리살 100g에 1200원. 한돈 안심 100g에 1200원. 자, 한우 양지국거리 100g에 4,900원. 자, 수산 코너입니다. 자, 수산 코너. 자, 제주 은갈치가 한 마리 38,000원. 자, 갈치. 맛있죠? 예. 자, 갈치 조림, 구이, 튀김. 예. 제주 은갈치 한 마리 38,000원. 자, 아지가 두 마리 12,900원. 자, 전갱이죠, 전갱이. 자, 전갱이 두 마리 12,900원. 자, 고등어보다 훨씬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자, 맛있는 거. 자, 요리는 고등어랑 똑같이 하시면 되고. 자, 전갱이가 두 마리 12,900원. 대구 한 마리 12,900원. 자, 가자미 한 마리 12,900원. 자, 한번 구워 드세요. 자, 정말 맛있죠? 자, 멍게가 한 봉지 9,900원. 쭈꾸미 한 팩 15,800원. 훈제 연어가 15,900원. 자, 선상고등어 두 마리 12,900원. 자, 생물 삼치가 한 마리 13,900원, 15,900원. 자, 삼치 한번 구워 드세요. 맛있습니다. 자, 졸여 드셔도 맛있고. 자, 생물 삼치가 한 마리 13,900원, 15,900원. 자, 냉동 한락지가 4마리 12,900원. 자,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자, 봉지 바지락 1,700원씩. 자, 소라에 문어에 홍어에 한 접시 9,900원. 소라에 문어에 홍어에 한 접시 9,900원. 자, 밖에 있는 건 다 세일입니다. 자, 팔도 해물라면이 3,180원. 자, 팔도 비빔면이 3,480원. 진 비빔면 2,980원. 삼양라면이 3,480원. 자, 오뚜기 짜술랭 라면 3,980원씩. 자, 햇반 10개짜리가 9,900원씩 드리네. 자, 비비고 왕교자 만두 849g 7,980원. 자, 백설 소면 중면 칼국수 900g에 2,980원. 자, 싸게 드립니다. 자, 오늘은 딸기 한번 잡수세요. 딸기. 오늘 딸기 파격갑니다. 4,980원. 자, 오늘 들어온 거 싱싱한 거. 자, 딸기가 한 팩에 4,980원. 자, 딸기. 자, 이 계절에 꼭 드셔 줘야 되죠. 자, 딸기. 맛있는 딸기. 자, 한 팩에 4,980원. 자, 늦게 오시면 없습니다. 자, 딸기 한 팩에 4,980원. 좋습니다. 자, 오늘 들어온 딸기, 싱싱한 딸기, 맛있는 딸기 4,980원. 자, 딸기 세일 4,980원. 자, 대파가 2,980원. 양송이가 1,000원. 베이비가 1,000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오늘은 딸기 초특가 세일, 대파 초특가 세일. 자, 양송이 1,000원, 베이비 1,000원. 자, 한돈 앞다리살은 100g에 1,200원씩 드리고. 자, 딸기 세일입니다. 4,980원 한 팩에.